안녕하세요. 영국 맨체스터 살고 있는 파자마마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제가 이제 섬유근통을 앓고 있어서 뭐 지금 많이 나아지긴 했지만 이제 아직도 완치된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가끔씩 이제 몸이 아플 때가 있거든요. 이제 그럴 때마다 저한테 가장 이제 도움이 됐던, 도움이 되는 그런 최면법? 자기 최면식? 뭐 그런 최면술? 뭐 자가 최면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뭐 정확히 뭐라고 이제 일컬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런 그런 최면법에 대해서 한번 이제 공유해 보려고 해요. 근데 이제 제가 한 몇 달 전에 우연히 그 중고 책방을 여기 맨체스터에 있는 중고 책방, 동네 책방에 갔다가 이 책을, 이 책이 눈에 띄더라고요. Change your life in seven days. 이제 칠 일 안에 네, 너의 인생을 어, 바꿔라. 이제 이런 책이죠. 그래서 이 책이, 어, 이 책이 흥미로워갖고 이제 사갖고 집에 왔더니 이거를 저희 남편이 보고, 어? 이거 되게 유명한 사람인데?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진짜? 나는 한 번도 뭐 들어본 적이 없는데? 어, 그런데 이 폴 맥케나라는 사람이 이제 지금은 좀 한물 가긴 했지만 한 십 년 전 정도에는 되게 약간 보시겠지만 뭐 넘버 원 베스트셀러. 그래서 되게 유명한, 이제 알고 보니까 영국에 되게 유명한 그 최면술사더라고요. 뭐 텔레비에도 많이 나오고 책도 많이 쓰고 좀 영국 사람이라고 하면은 이제 거의 다 많이 안, 알 그런 한국의, 아, 한국의, <laughs> 영국의, 영국의 최면술사, 최면술사라고도 라는 말이 맞겠죠? 어, 이제 그래서 어, 그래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책을 읽기 시작했는데 이 책에 이제 제가 제일 요즘에 아무래도 몸이 조금 안 좋으니까 이제 섬유근통을 앓고 있으니까 제일 관심이 가는 부분이 이제 건강에 대한 챕터였어요. 근데 그, 그런 챕터도 있더라고요. 건강에 관한 게. 그래서 우연히 이 책을 사서 읽다가 건강에 어, 관한 챕터가 저는 제일 흥미로웠고, 이제 제가 이 책을 말고도 이제 다른 이 책을 시작으로 해서 다른 책들도 많이 사서 이제 읽긴 했는데, 그러니까 이 저자가 쓴 책을 많이 읽긴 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었던 테크닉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제가 이제 어, 누가 보실지 모르겠지만 그거를 한번 이제 공유하려고 하고요. 아, 이제 이분의 이론은, 그러니까 폴이라고 할게요. 폴의 이론은 이런 거예요. 이게 사람은 이제 생생한 상상력을 할 때랑 진짜 우리 이렇게 일상에서 일어나는 뭔가 이렇게 일어나는 일이 이렇게 있을 때 그 정말 생생한 상상을 하면은 이 몸이 그거를 구분을 못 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설명을 잘 못해서 그런데 예를 들어서 그 호랑이가 있잖아요. 호랑이랑 갑자기 이제 정글 같은 데서 대면을 했어요. 그러면은 엄청 무섭잖아요. 이제 그런 상상을 하면은 그냥 정말 그렇게 생생하게 눈을 감고 내가 호랑이랑 대면하는 상상을 하면 정말 손에 땀이 나고 무섭고 막 심장 박동수가 막 뛰잖아요. 이게 정말 진짜 그런 거 아니지만 정말 그렇게 생생한 상상을 하면 이제 그래서 어 이제 내 몸은 그거를 이제, 이제 이게 정말 현실인지 아니면은 현실이 아닌지 구분을 못 한다는 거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 신 레몬을 먹고 있다고 상상을 하면 상상만 해도 입에 침이 고이잖아요. 이제 그런 거랑 비슷하게 이제 그런 걸 이렇게 좋게 써서 내가 좋은 상상을 하고 좋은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면은 이제 몸의 그런 어, 부정적인 기운을 이제 포지티브, 약간 이렇게 긍정적인 기운으로 이제 에너지로 바꿀 수 있다는 게 이제 이 폴의 이제 이론이에요. 그래서 이 책, 이 그 챕터에서 보면 제가 이제 관심, 제일 관심 있어 하는 그런 이제 그 건강에 대한 그 챕터를 보면 여기서 폴이 어떤 그 experiment, 그런, 음, 뭐라고 그러죠? 음, 그런 실험, 음, 말이 또 생각이 안 나네. 실험을 했어요. 어떤 실험을 했냐면 그 아동 병동에 가서 이제 몸이 안 좋고 조금 아픈 아이들한테 인형극을 보여줬어요. 어떤 인형극을 보여줬냐면 이제 하나는 이제 바이러스, 이제 나쁜 바이러스를 어 이제 그거를 나쁜 바이러스를 뜻하는 그런 나쁜 인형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다른 인형인데 이거는 good guy, 약간 이제 경찰, 나쁜 바이러스를 물리치는 경찰, 경찰을 이제 나타내는 그런 그런 two, 이제 두 가지의 캐릭터가 있는 인형극을 아이들한테 보여주고 보여준 후에 아이들한테 그 바이러스를 물리치고 바이러스와 싸우는 그런 어, 경찰들이 너네 몸에 몸을 이렇게 다 둘러싸고 있어. 그 경찰들이 너를 어, 이렇게 몸, 몸 주변에서 돌아다니면서 이제 너네들을 보호해주고 있어. 이렇게 이제 아이들한테 그렇게 각인을 시킨 거죠. 그래서 아이들한테 그렇게 생생하게 경찰들이 그런 어, 바이러스를 물리치는 경찰들이 이제 몸 주변에서 이렇게 어, 둘러싸고 있는 거를 생, 생생하게 상상해보라고 한 다음에 이제 아이들의 이제 침을 이제 채, 채취를 한 거죠. 그래서 아이들의 침을 분석을 해봤더니 이제 아이들의 그 면역력이 훨씬 더 이제 높아졌다는 이제 그런 어 그런 이제 experiment를 이제 이제 어 여기 이 챕터에 이렇게 써여 있어요. 그런 experiment가. 그래서 이제 음 여기서 이제 어떤 테크닉을 하나를 소개를 하는데 이제 많은 테크닉 중에 하나긴 한데 이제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이제 많이 이제 도움이 됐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한번 어 지금부터 얘기해 볼게요.
그래서 음, 어떤 테크닉이냐면은 뭐 이렇게 어렵진 않아요. 이제 일 번. 일 번은 우선 편하게 앉거나 누워서 이제 눈을 감아요. 이제 감은 상태에서 이제 상상을 해보시는 거예요. 어, 내 몸 안에 뭔가 이렇게 어, 면역력, 면역 파워, 좋은 세포들을 나타내는 그런 형광 연두색 있잖아요. 형광 그린색의 물질들이 이렇게 돌아다니고 내 몸, 몸 안에서 이렇게 floating 돌아다니고 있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먼저. 이게 좋은 세포들을 나타내는 거예요. 나의 이제 건강한 세포들이 이제 면역력이 막 몸속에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아셨죠? 네, 첫 번째 스텝은 그거고요. 두 번째, 두 번째는 이 형광 그린 물질들이 젤리, 막 이렇게 젤리 같은 그런 물질들이 제 몸 안에서 계속 돌아다니다가 내 몸에서 이렇게 아픈 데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뭐 여기가 뭐 머리가 너무 아프거나 뭐 어깨가 아파. 이럴 때는 그쪽에 이제 뭔가 까만색 젤리 같은 거, 찐득찐득한 까만색 젤리 같은 게 있다고 상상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픈 부분은 뭔가 이제 까만색 같은 젤리가 이제 거기에 몰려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번. 그리고 세 번째. 쉽죠? 지금까지는. 네, 어렵지 않아요. 세 번째는 이렇게 눈을 감고 계속 상상을 하면서 그 형광색 물질들이 이렇게 내 몸 안에서 돌아다니다가 그 까만색 물질들을 딱 만나는 거예요. 만나고 그 외에 그 게임에서 보면 팩맨 아시죠? 팩맨이 이렇게 막 먹잖아요. 그것처럼 그 형광색 물질이 그 까만색 물질을 먹어, 먹어 없애는 거예요. 계속 먹어 없어지는 거예요. 그걸 상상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픈, 아픈 거를 일으키는 그런 까만색 물질을 이 형광색, 이제 형광색, 이제 형광 그린 물질이 먹어서 없애버리는 거예요. 계속 그거를 이제, 이제 머리를 이렇게 머릿속으로 생생하게 상상을 하세요. 내 몸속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고. 그리고 사 번. When it's gone, it's very important. 음, 사 번. 그리고 그 까만색 물질들이 다 없어졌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그, 그 까만색 물질이 다 완전 다 없어질 때까지 내 몸을 상상해 보세요. 그럼 제 몸에는 백 퍼센트 그 건강한 세포들만 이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이제 까만색은 하나도 없고 계속 머리 끝에서부터 이제 발끝까지 형광 물질이 계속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이제 딥 클린을 한 거죠. 그리고 오 번. 오 번은 여기서 어떻게 하라고 하냐면은 내 앞에 내 자신이 서 있어요. 근데 내 자, 앞에 있는 자신은 아프지 않고 건강하고 정말 행복한 내 자신이 내 앞에 이렇게 서 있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제 내 앞에서 나랑 똑같이 생긴 내 자신이 서 있는데 지금 나보다 더 건강하고 훨씬 건강하고 행복하고 happy하고 그래서 내 자신을 이렇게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내 자신이 어, 웃고 어, 어떤, 어떤 표정을 짓고 있고 어, 어떤 식으로 숨을 쉬고 이제 그렇게 이제 상상을 해보시는 거예요. 내 앞에 있는 자신이. 그리고 마지막 스텝. 마지막 스텝은 내 앞에 자신의 더 건강하고 행복하고 아프지 않은 그 자신에 내가 쏙 들어가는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아시, 아시겠죠? 이제 내 앞에 있는 내가 상상하는 어, 나의 better version, 건강한 버전에 그 안에 내가 쏙 들어가서 이 나의 이제 더 건강한 나의 모습으로 이제, 이제 이렇게 세상을 이제 조금 다 다르게 보는 거죠. 내가 더 건강했더라면 뭐가 더 달라 보일까? 이런 식으로 이제 상상을 하는 거예요. 그게 다예요. 이제 딱히 별거 없어요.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이런 상상을 어 이제 매일 하고 이제 어 연습을 했더니 저한테는 그래도 큰 도움이 됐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 그 얼마 몇 달 전엔 괜히 괜히 막 귀가 아픈 거예요. 그래갖고 한 며칠 동안 Hello?
Hello.
So I was just telling about this like Paul McKenna book still, and then how he's quite famous.
Ah, change your life in seven days.
Yeah. Yeah.
Do you feel changed?
Well, it helped a lot, you know.
That's good.
So, um, 잠시 남편이 갑자기 어, 문을 열고 들어와갖고.
I've got a rumbling tummy. I'm gonna go get some food.
You know that I'm recording this, right?
Yeah, I, I, I still need to eat. Sorry.
Okay, no, I'm gonna eat soon. Yeah.
Oh, it's okay. I can.
Quick, quick, I'm almost done. Yeah, I'm at the end of it.
Sorry.
Yeah. Can you close the door for me for a second, please? 문도 안 닫고 가고. Hello?
Hello?
Can you close the door for a second, please? Thank you.
Sorry.
죄송합니다. Um, <laughs> 그래서 저한테 조금 많이 어, 도움이 됐고, 특히 앉아서 이렇게, 그때 귀가 아팠을 때도 이렇게 앉거나 누워서 또 자기 전에 해서 그 내 몸속에 있는 건강한 세포들이 이 까만 물질들을 다 없어버리는 이런 상상을 이제 여러 번 하고 틈날 때마다 연습해서 했더니 어, 저한테는 이제 많이 어, 도움이 됐, 됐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제 찾으실지 모르겠지만 어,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많이 도움이 된 어, 뭐 최면술이라고 하기까지는 조금 거창하긴 하지만 그랬던 테크닉이라서 이제 여러분들과 이렇게 공유를 해봅니다. 어, 한번 해보시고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다음번에는 조금 더 이제 도움이 되는 테크닉을 어, 찾으면은 그때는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그러면은 저는 이제 어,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어, 나중에 또 볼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